보고 박수 쳐보고 와메 각설이 잘한다! 소리도 한번 질러봐야 스트레스도 푸는 거요. 바로 이쪽 소리 나잖아. 누구들 보고 했는데 소리는 이쪽에서 나오고 그래. 각설이 잘한다! 가서 누구들 가만히 있어봐. 누구들 가만히 있어봐. 이쪽 각설이 잘한다! 잘 봐봐, 잘 봐. 각설이 잘한다! 너희들 자리 바꿔봐. <laughs> 잘 봐. 반반 섞어야 쓰겠어, 섞어야 쓰겠어. 근데 같이 한번 가보게. 자, 같이 한번 가보게. 음악! 큐는 제가 합니다. 이제 얼씨구, 얼씨구. 그냥 큐 한번 이렇게. 음악 하면 큐. 이쪽 너희들도, 알았지? 아, 한 장만 내지 뭐. 아, 이거 어떻게 야, 바가지에 물 좀 떠라. 확 끼얹어버려. 대각방 다 끼얹어버려. <laughs> 시끄러! 왜 이렇게 말이 많어? 가만히 좀 있어 좀. 시집을 갔어? 어떤 새끼가 데리고 살겠냐? 너하고 데리고 살더니 암 걸려 뒤지게 생겼지. 나도 지금 암 걸릴 때 너 때문에 암 걸리기 일보 직전인데 너 평생 데리고 살아봐. 암 걸려 뒤지게 생겼. 시끄러! 오늘 아멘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남미 호랑이, 남미 호랑이. <laughs> 씨발, 죽은. 그런 걸 하는 거 아니야. 이런 데서는 종교 얘기하는 거 아니야. 종교는 다 누구나 자유는 있지만 이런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종교 얘기하는 거 아니야. 시끄러! 근데 가끔은 저런 것도 껄떡거리는 새끼가 있어요, 형. <laughs> 한번 어떻게 해보려고. <laughs> 한번 가봅시다. 음악 큐! 가자! 시끄러, 시끄러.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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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씨발, 귀신 들어보는 좀 있어. 놀아, 너 혼자 놀아. 아, 저기 가서 놀아, 그러면. 아, 씨발, 내가 자지 안 달렸으면 전에랑 비슷하게 생긴 얼굴이네. 자, 다시 한번 갑시다. 나오지 말고 있어. 보지 말고. 어? 너도 모르게 나온다고. 이게 잡신 들었구만, 얘 아주 완전. 잡신 들은 얘 나옵니다. 자, 야, 잡신 들었어? 응, 알았어. 한번 가보자. 잡신. 지도 모르게 나온대. 한번 가보자. 한번 가자. 한번 가자. 아, 귀신아 물러가라. 계속 틀어줘, 계속 틀어줘. 아, 뒤지게 생겼다. 얼마나 하려고 보자, 지금. 계속. 아름답고 미운 새 아미새 당신 남자의 애간장만 태우는 여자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미워라 다가서면 멀어지는 아름다운 미운 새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시기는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